오늘 대담에서는 국방 분야에서의 민간 아웃소싱 정책의 방향성과 민간 아웃소싱 적합성 평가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민간 자원 활용의 필요성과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는 시점에서 실제 적용 가능한 내용들을 제시해 주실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 국방인력연구센터의 김재성 선임연구원님을 모셨습니다. 국방 분야에서의 민간 아웃소싱, 그 개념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민간 아웃소싱이란 포괄적 의미에서 군 업무의 민간 전환을 의미합니다. 우리 군에서는 06년도 국방개혁법 제정 이후에 군 업무의 민간 자원 활용 및 민간으로의 전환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아웃소싱, 민간화, 민간자원 활용, 민간 개방 등의 다양한 용어로 활용을 해왔고, 국방부 차원의 용어는 그냥 미정립 상태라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민간 아웃소싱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업무 유형과 운영 방식에 따라 민간 위탁, 민군 협력, 민간 군사기업, 군 책임 운영기관 등으로 구분이 되는데, 사실 군 책임 운영기관을 제외하고는 구분이 모호한 지점이 있긴 합니다. 일단 먼저 민간 위탁은 시설관리처럼 이제 단순 노무 분야의 관리를 위임하는 것이고, 민군 협력은 민군 겸용 기술 개발처럼 합작사업 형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민간 군사기업 PMC는 군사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체로 이미 러우전을 통해 익숙하게 들어보셨을 바그너 그룹, 이런 대표적인 PMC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군 책임 운영기관 제도는 공개 채용된 기관장에게 행정 및 재정상의 자율권을 부여하여 효율성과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는 제도라 볼 수 있겠습니다.
바그너 그룹 말씀을 하시니까 러우전을 저희가 지금 몇 년간 보고 있으면서 익숙한 여러 장면들이 떠오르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영화에서 봤던 어떤 그런 여러 장면들도 떠오르기도 하고요.
네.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민간 자원 활용, 그리고 말씀하신 민간 아웃소싱 그 확대, 이런 것들이 제가 알기로는 저희 정부 국정과제에 포함될 정도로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고 그 정부의 지향점이 좀 뚜렷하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일단 질문에 앞서서 민간 아웃소싱과 군무원이나 공무직 근로자 채용하는 이제 민간 인력 활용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고용 형태 차이일 것 같은데, 민간 아웃소싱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계약을 발주해서 외부 기관이 어떤 운영하는 인력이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고, 말씀하신 뭐 군무원이라던가 직접 민간인을 채용하는 건 이제 국방부나 군이 직접 채용하는 그런 형태일 것 같은데 맞습니까?
그렇죠. 정확히 잘 알고 계시고요. 어떻게 보면 그런 민간의 자원을 활용하는 거다 보니까 차이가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용자인 군의 입장에서는 매우 다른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셨던 대로 민간 인력 활용, 이제 군무원 공무직 근로자 활용 같은 경우에는 국방부에서 총괄적으로 관리를 하고 각 군 및 예하기관에서 이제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형태라 볼 수 있는데요. 국방개혁 추진에 따라서 이제 군무원, 공무직 근로자 수를 큰 폭으로 증가를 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부 전방부대에서는 근무 여건이 좋지 않다 보니까 획득이라든지 유지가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업무의 책임 소재도 군에게 있습니다. 부담이 가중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병력 자원 부족에 대한 대안으로 부족하고 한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웃소싱 형태는 이제 용역업체 활용을 통해서 군의 인력관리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고요. 그다음에 비효율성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력 자원 부족의 강력한 대안일 뿐만 아니라 군이 전투 임무에 더욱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혁신적인 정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초기 예산 확보에 대한 어려움은 좀 있고, 그다음에 어느 분야부터 추진해야 할지에 대한 좀 논의도 필요했습니다. 여기에 또 자신들의 업무 영역이 축소될 수도 있다는 우려로 인해 좀 다소 소극적으로 그런 태도가 있었고요. 복합적인 요인들로 인해 지금까지 민간 아웃소싱 추진이 좀 어려웠던 게 사실입니다.
인력관리 부담 그리고 말씀하신 비효율성을 좀 덜어낸다라는 키워드가 뒤에 들어오는 것 같고요.
음, 음,
군이 본연의 임무인 전투 임무에 더 전념할 수 있게 할 수 있다 라는 부분 때문에 더 주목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초기 예산 확보 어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한 어떤 소극적인 태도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조금 어느 정도 해소된 부분이 있을까요?
음, 네, 네. 음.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인식이 많이 전환돼서 반드시 민간 아웃소싱 활용해야 된다는 거는 이제 군 전체로 좀 펴진 상황이고요. 그렇기 위해서는 좀 이제 앞으로도 좀 전향적으로 정책을 좀 추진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환경 변화 그리고 현실 대응을 위해서 민간 아웃소싱이 필요하고 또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정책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 전에 먼저 지금까지 한번 정책 기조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노무현 정부 국방개혁 2020 계획의 한 부분으로서 이제 아웃소싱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하였다 보시면 되고요. 이후 이명박 정부에서는 이제 국방경영 효율성 증대 측면을 강조하였고, 박근혜 정부에서는 전투근무 지원 분야의 민간 개방 확대를 강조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관련 분야 예산이 급증을 했고, 그다음에 국방개혁 과제의 중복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이제 기본계획 수립이 중단되면서 민간 아웃소싱 추진 동력이 점차 약화되었습니다. 이후 국방개혁 2.0을 통해서는 군무원 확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민간 인력 활용에 대한 그런 목표를 제시하는 등의 민간 인력 고용에 집중을 하였고요. 그리고 현재는 종합적인 조정이나 통제 없이 그냥 각 사업부서에서 민간 개방 과제에 대해서 이제 소규모 민간 위탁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뭐 주로 군수지원부대의 이제 장비 물자 정비, 뭐 세탁, 폐품 처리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일부 과업에 대해서 민간 위탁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강조한 바와 같이 국방 환경의 변화에 따라 민간 아웃소싱 활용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민간 아웃소싱의 지속적이고 점진적인 확대를 위해서는 중장기적인 로드맵 수립이 필요하며 확대 우선순위를 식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좀 종합적이고 구체적인 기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는 굉장히 초보적인 수준으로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점진적인 확대를 위해서는 중장기적인 로드맵 수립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구체적인 기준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 민간 아웃소싱 활용을 위해서 구체적인 기준의 필요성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떤 분야에 대해서 필요한지, 어떤 부대에 대해서 이런 형태로 평가를 할 수 있는 기준, 그런 기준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 맞습니다. 민간 아웃소싱 적합성 평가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정책 및 예산 설득력을 고려한 논리 구조가 있어야 될 거고요. 업무 특성, 정책적 적합성, 경제성 이런 것들 좀 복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어야 된다라고 하면 듣는 분들 입장에서는 복합적이다라는 단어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러한 민간 아웃소싱의 적합성 평가 기준 어떻게 구성되어야 할지 좀 공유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저희가 민간 아웃소싱 적합성 평가 기준은 일단 각 군의 민간 아웃소싱 검토 부대를 대상으로 한번 체크리스트 같은 걸로 한번 시범 적용을 해봤고, 그다음에 뭐 각종 문헌 및 사례 분석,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수립을 해봤습니다. 민간 아웃소싱 적합성 평가 기준을 큰 틀에서 먼저 말씀드리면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이렇게 3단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대분류에서는 업무 특성상 이게 적정한가, 경제적, 자원적의 관점에서 이게 타당한가, 또 사회적으로도 이게 타당한가, 그 다음에 이제 공급 기반이 갖춰져 있는가, 큰 원칙을 제시를 합니다. 그 다음 중분류는 큰 틀을 구체적인 영역으로 나눈 거라 보시면 되고요. 뭐 예를 들어 업무 특성 적정성 안에는 이제 임무 수행의 안정성, 그다음에 관리 통제의 가능성, 민간 자원의 필요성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소분류는 이제 중분류를 더욱 구체화한, 아까 말씀드린 임무 수행 안정성 같은 경우에는 그 중분류 아래는 이제 작전 임무 관련성, 군 특수성 요구도, 전평시 임무 연계성, 소분류가 들어가게 됩니다. 즉 대분류를 큰 원칙으로 삼고 중분류와 소분류가 이제 점점 구체화해 나가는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단계 구조로 구조화된 평가 기준인데, 그럼 그 평가 기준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먼저 대분류 큰 원칙의 첫 번째로 업무 특성 적정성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업무 자체로만 봤을 때 이게 아웃소싱을 주는 것이 적정한가에 대한 검토를 하기 위한 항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임무 수행 안정성, 그 다음에 이제 관리 통제 가능성, 그 다음에 민간 자원 필요성으로 구성이 됩니다. 먼저 임무 수행 안정성은 이제 다양한 운용 환경에서 계약업체가 이제 안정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 그런 여건이 마련된 업무인지에 대해서 검토를 하는 항목이고요. 작전 임무 관련성, 군 특수성 요구도, 전평시 임무 연계성 등을 중심으로 검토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리 통제 가능성은 이 업무가 민간 수행 시에도 이제 군이 충분하게 통제를 할 수 있고 개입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업무인지에 대해서 검토를 하는 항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휘 통제 용이성, 계약 불이행 시 위험도, 품질 관리의 용이성 이런 걸로 검토를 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민간 자원의 필요성은 이 업무 특성상 군이 직접 수행할 필요성이 낮고 민간이 수행할 경우에는 성과나 효율성 향상이 이제 기대되는 그런 여부를 검토하는 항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건 이제 전문성, 유연성, 신속성 이런 걸로 검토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대분류로는 이제 경제 자원의 타당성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민간 수행 시에는 이제 뭐 비용 절감이나 자원의 효율성 측면에서 가능성 이제 잠재적 효과를 검토하는 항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용 효과, 인력 절감 효과, 지속성, 지속 가능성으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비용 효과 같은 경우에는 민간 수행에 따른 소요 비용과 절감 비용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인력 재배치 등에 따라 이제 기대되는 효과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인력 절감 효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민간 아웃소싱의 가장 큰 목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인력 절감 규모, 중장기 부대 구조 개편과 연계할 수 있는지 중심으로 검토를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지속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이게 민간 아웃소싱이 이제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지 이런 걸 평가하는 항목인데, 뭐 예산 확보의 가능성, 정책 일관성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지, 민군협력 기반이 구축될 것인가 것들을 검토를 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대분류로는 이제 사회적 타당성입니다. 민간 아웃소싱의 이제 외부적으로 이게 정당성을 가져야 되고 또 실행 기반을 검토하는 항목이라 할 수 있는데요. 법 제도적 수용성, 국민적 수용성, 그다음에 제대군인 활용 이런 측면으로 구성이 됩니다. 법 제도적 수용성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검토 항목입니다. 어떤 업무가 민간 아웃소싱이 가능하다 할지라도 법적 근거가 부족하다면 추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행 기준 법령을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 그 다음에 이제 신규 법령 제정 가능성을 검토해야 될 것이고요. 국민적 수용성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예산 증가라든지 아니면 이 임무 전환에 따라서 이제 국민들이 이걸 받아들일 수 있냐 이런 것에 대해서 검토를 하는 항목이라 볼 수 있고요. 또 이제 제대군인 관련돼서도 이 제대군인 특성에 부합하고 활용 가능한 업무 여건인지도 한번 검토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공급 기반의 적정성을 큰 원칙으로 또 검토를 할 수 있는데요. 이 역시 외부적 요인을 검토하는 항목이라 볼 수 있고, 민간 아웃소싱을 추진할 때 사실 이제 관련된 시장이 존재하지 않는다거나 업무 수행이 가능한 기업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추진이 불가능할 것입니다. 공급 기반 적정성 같은 경우에는 시장 전망, 그다음에 주요 업체의 이제 역량 등을 이제 좀 평가를 하게 될 것이고요. 시장 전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당 분야의 민간 수행이 지속 확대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검토하는 항목이고요. 주요 업체 역량은 이제 수요자인 군이 원하는 수준으로 업무 수행이 가능한 업체들이 존재하는지 그런 것들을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업체들의 재무 건정성이나 아니면 기술 인적 역량, 통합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지 그런 역량들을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굉장히 항목들이 많고 복잡하게 들리기도 하지만 다 필요한 검토 사항들이고 다 감안해서 기준을 수립하려면 굉장히 좀 세밀하게 들여다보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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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
지금까지 저희가 민간 아웃소싱의 적합성 평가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박사님께서 해주셨고, 평가 기준을 바탕으로 저희가 민간 아웃소싱을 객관적으로 검토하고 잠깐 얘기한 것처럼 세부 우선순위를 좀 이렇게 도출을 하면 국방부나 군이 정책 수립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박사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이 또 있으실까요?
네. 네. 제가 설명드린 평가 기준도 중요하긴 한데 실제 이거를 평가하는 체계도 또 잘 갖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한정된 예산이다 보니까 이제 민간 아웃소싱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정책 결정자와 이제 재정 당국을 좀 설득할 수 있는 그런 논리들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객관적이고 논리적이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신뢰성이 담보된 그런 평가 결과를 제시해야 될 것인데, 향후 이제 정책적으로 이제 제도화를 고려했을 때 평가 기준뿐만 아니라 평가 체계 또 설계가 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수요자인 각 군과의 소통도 긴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평가 기준과 함께 평가 체계도 잘 갖춰져야 할 것이고 과정에서 수요자인 각군과의 소통도 긴밀하게 이루어져야 될 것 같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중요한 말씀으로 마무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대담을 통해서 민간 아웃소싱 정책의 방향성 그리고 이를 추진하기 위한 적합성 평가 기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저희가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